그 다음 여기서 이제 상대의 갈비 잡으면 이제부터 기술 시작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상대방한테 사이드 컨트롤을 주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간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어, 노기 성지 텐스플래닛 공간에 와서 엠케이 관장님과 함께 영상 한번 찍어보는데요.
텐스플래닛 코리아에서 지금 체육관 운영하고 있는 최명규라고 하고요. 외국 친구들한테는 그냥 엠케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 그 공개하실 기술 이름은 뭔가요?
그 그냥 저희끼리 부를 때 사슴벌레라고 부르는데 저희끼리 그냥 우스갯소리로 부르는 건데요. 하프가드나 어, 사이드를 아예 뺏긴 상태에서 제가 더블 underhook을 파면 거기서 이제 공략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일단은 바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이제 상대방의 골반으로 엘보나 무릎이 들어가면 쉽게 escape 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안 될 경우에 우리가 얼굴에 가까이 있는 손으로 pummeling해서 상대방의 목 밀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제 왼팔의 underhook입니다. Underhook이 들어가서 underhook이 상대방 겨드랑이가 어깨까지 올라가면 좋은데 그게 안 될 때 이제 제가 다리랑 왼팔로 도와서 상대를 많이 올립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상대의 갈비 잡으면 이제부터 기술 시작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상대방한테 사이드 컨트롤을 주기도 합니다. 보통 여기까지 오면 상대가 등을 뺏기기 싫어서 저한테 기대는 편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 상태에서 제가 백으로 못 갈 때 상대방의 갈비에 제 손날로 데미지를 줘요. 이때 필수 조건은 저는 상대방을 바라보고 있고 상대방은 땅바닥을 바라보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압박을 좀 줘볼게요. 만약에 제가 게이블보다는 손목 잡는 게 세고 손목보다는 전완근이 세고 전완근보다는 figure four가 더 셉니다. 그래서 슬슬 하기 시작하면 어, 날씬하신 분들은 탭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힘들어서 몸을 비틀어요. 어.
아, 비틀게요, 예.
<laughs> 힘들어서 몸을 어, 비틀면 이 손이 저한테 이제 그립을 방해하기 위해서 옵니다. 그럼 그 타이밍이 제가 노리는 타이밍이에요. 제 왼손이 pummeling에서 상대방의 전완근, 오른손이 상대방의 엘보 뒤, 그다음 파이널은 제 손까지 잡으면 이제 상대방 갈비의 타격은 더 이상 가진 않지만 상대방 왼팔을 제가 양손으로 완벽히 컨트롤했어요. 근데 내가 왼팔만 컨트롤한 것 같지만 상대 오른손은 내 머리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백 포지션을 뺏기기 싫으면 머리를 타이트하게 홀딩해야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저는 싸울 거예요. 근데 별로 두렵지 않아요. 제가 엉덩이 가까이 가서 상대방의 다리에 후킹 걸면 reverse sweep 한 방에 sweep으로 갈 수도 있고 다시 리턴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상대의 다리가 만약에 눕혀져서 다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 한 바퀴 크게 회전해서 얼굴로 그러면 거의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로 제가 또 top으로 갈 수 있어요. 만약에 상대의 다리도 안 잡히고 헤드 포지션도 낮다 라고 하면 제가 상대를 브릿지로 머리를 땅에 박은 후에 반대편으로 넘기면 또다시 제가 sweep할 수 있어요. 갈비 잡고 엘보 컨트롤까지 들어가면 그냥 저는 좀 쉬어도 돼요. 포지션은 제가 불리해 보이지만 뭐 제가 할 수 있는 옵션이 훨씬 많고 상대가 공격할 수 있는 옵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제가 편안하게 쉬어도 됩니다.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Head pummeling, underhook, up. 여기까지 오면 이제 한번 조여볼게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쪼 어, 천천히 조여보는데 상대가 몸을 비틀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손이 오면 왼손 전완근, 오른손은 상대 엘보 백 뒷면, 그 다음에 파이널은 내 손에 기무라처럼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가 할 수 있는 옵션이 많이 없어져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만약에 체중을 실어도 아 상관이 없군요.
어, 실어도 상관이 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가 가까이 가서 다리 후킹 끼면 돼요. 후킹 끼면 되거나 후킹이 안 되면 얼굴 위로 다리가 올라오면 거의 백 퍼센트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만 잡고 있으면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근데 상대가 만약에 오른손이 빠진다라고 하면 그냥 레귤러 백이고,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은 뭐 딱히 걱정할 게 없어요.
백잡이. 성남 사슴벌레였습니다. <laughs>
요즘에 주로 쓰고 있는 기술이 이거라서 손이 아마 이렇게 상대의 허리를 더블 언더 잡으려면 손이 길게 들어가야 돼서 아마 사람들이 그냥 사슴벌레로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좀 그 몸이 두껍고 짧으면 팔이 짧으면 약간 힘들 수도 있겠네요.
아, 맞아요. 잘 안 돼요. 예, 안 돼요. 아마 몸이 두꺼우신 분들은 submission까지는 안 나오고 불, 불편하게 할 수는 있어요. 어, 불편하게.
뭐 S그립까지는 잡아가지고 음, 갭을
네네네. S그립 잡거나 S그립보다는 솔직히 게이블이 더 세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체격의 상대는 게이블이 다 나와서 이걸로 괴롭힐 수 있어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텐스플래닛 코리아 예, 엠케이 관장님께 한번 여쭤보시고요.
네, 오셔서 기술, 기술 교류 같은 거 하는 것도 뭐 너무 재밌고 좋아해서 노기 좋아하시는 분들.
예. 관원분들이, 관원분들이 다 약하셔가지고 아주 살살 잘 다루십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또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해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이거 이거까지 해야 돼요? 뺨하고.
네.
<laughs> 어, 되게 어색하네.
감사합니다.
전 이런 거 안 해봐.
<laughs> 저 항상, 저도 항상 어색해요.
아, 그래요? 컨셉을 이런 걸 안 잡고 해봐가지고.
<laughs> 할 때마다, 할 때마다.